일요일 밤 60세 페르난도 시몬 메르만과 70세 루이스 헤르는 하마스에서 잡힌 인질로 살아서 이스라엘 특수부대에 의해 구출되었습니다. 이스라엘 특수부대는 아파트 발코니를 뚫고 들어가 하마스의 인질로 잡혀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부르고 신분증으로 확인한 후 인질들을 이스라엘 군인들의 몸으로 보호하면서 구출했습니다. 인질들을 구하기 위해 이스라엘 특수군들은 총격전을 벌이면서 페르난도와 루이스를 건물 밖으로 끌어냈습니다. 대기하고 있던 헬리콥터로 인질들을 구출하여 신속하게 이스라엘로 데려갈 수 있었습니다. 이스라엘 군은 인질들을 구출하기 위해 라파를 지상군과 공군이 대대적으로 폭격했습니다. 라파 전투에서 이스라엘 하이파 출신의 아디 엘도르 소령과 텔아비브 출신의 알론 클라이만 소령은 일요일 전투에서 전사했습니다. 두 사람은 콤드노 여단의 마젤란 부대에서 복무했습니다. 또한 마젤란 부대의 다른 두 이스라엘 군인 2명이 라파 지역 전투에서 중상을 입었습니다.